안녕하세요. 지지 유튜브입니다.
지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무과금 강철의 포식자 십 단계 공략 가이드 영상입니다. 십 단계는 육성 장비가 확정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우선 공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력한 물리피해 내성을 가지며 중독과 마비 효과를 가진 공격들을 사용합니다. 마비 면역의 빅토리아, 중독 면역의 루시가 필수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개의 머리 중에 중앙을 때려야 하기 때문에 집중 공격을 가진 아수라도 필수로 필요합니다. 추천 딜러로는 강력한 단일 딜을 가진 마법 딜러를 사용해야 합니다. 파스칼과 유리가 있습니다. 팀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메인 딜러로 파스칼을 사용했습니다. 앞라인은 에반, 빅토리아, 아수라, 루시를 사용했습니다. 장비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스칼은 복수자 세트 착용하였습니다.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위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에반은 수호자 세트 착용하시면 됩니다. 빅토리아는 마비 면역으로 버텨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막기 확률 착용했습니다. 아수라도 버텨주는 용도로 생명력 착용하였습니다. 대신 아수라는 약점 공격 오십 퍼센트 맞춰서 가운데 머리에 집중 공격 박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루시는 방어력 비례 회복 스킬이 있기 때문에 수호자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스킬 예약입니다. 우선 아수라로 집중 공격 먼저 박아줍니다. 그 후 파스칼로 바로 딜을 넣었습니다. 다음으로 안정성을 위해 에반 보호막 사용하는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집중 공격 박아줍니다. 파스칼로 딜 넣어줍니다. 보호막 한번 사용해주고요.
파스칼 스킬 쿨 돌려주겠습니다.
황제의 힘을 보아라!
파스칼 스킬 강화를 하시면 더 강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스킬 강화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로시 회복 한번 사용해주겠습니다. 집중 공격 돌아왔으니 한 번 더 박아줍니다. 파스칼 스킬 쿨 돌려준 후 딜 넣어줍니다.
찬란한 어둠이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야!
아수라 보호막 한번 사용해주겠습니다. 보호막으로 버텨주며 파스칼로 딜 계속 넣어주면 됩니다.
극형에 처하노라! 황제의 힘을 보아라!
짠! 짜라짠 짠!
찬란한 어둠이야!
자, 네 힘이 필요해. 모두를 부탁해.
파스칼로 마무리해줍니다. 오늘은 무과금 강철의 포식자 십 단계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